21세기 정보화 시대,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맞춰 미래 사회를 선도해 나가는 혁신적인 대학. NCS를 기반으로 한 최고의 전문적 교육으로 최고의 실무형 인재를 키워나가는 대학. 미래지향적으로 세상을 향해 뻗어나갈 글로벌한 전문가와 간호 인재를 양성하며 4차 산업을 이끌고 방송산업의 미래를 책임지는 대학이 된다. 교육의 기본 이념에 입각하여 학생의 인격을 도예하고 건전한 가치관을 확립하며 창의적이고 유능한 전문 직업인을 양성하여 학생 개개인의 자아실현과 국가사회 발전에 기여하고자 한다. 21세기 시대가 요구하는 실용적 전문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한다. 학생 성공 중심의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고 4차 산업 선제적 대응을 위한 창의교육대학 특성화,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산학협력 선도대학이 되어 모든 것들을 통합하는 전문적이고 참여정신의 인성을 갖춘 학생 중심의 대학. 청춘, 열정, 미래. 한발 앞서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용인송담대학교.